여명이 밝아오자 마 대표는 부지런히 일하는 오천수를 발견한다. 밤새 납품 자료 준비와 프레젠테이션 작성에 몰두했다는 그의 말에 흐뭇한 미소를 짓는다. 그 시각 한동석 회장은 전통주에 어울리는 음식들을 선정하는 컨펌 행사에서 예정에 없던 회의를 소집한다. 독수리 술도가의 마광숙 대표도 참석하도록 연락하라고 지시하는데 이는 과거 실수를 만회하려는 그의 노력의 일환이다. 그러나 과연 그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릴지는 미지수다. 독수리 술도가에서는 누룩 제조장인들과 새로 배우려는 초보자까지 함께 누룩을 빚으며 전통 방식을 유지하고 있다. 기계의 힘을 빌리지 않고 오롯이 사람의 손길과 정성으로 만들어지는 이 누룩은 술도가의 자부심이다. 한편 신라주조의 독고탁 회장에게 그의 비서가 독수리 술도가에 믿을 만한 사람을 들여보냈다는 보고를 은밀히 전한다. 이에 독고탁은 입단속을 철저히 시키라고 지시한다. 그런데 그 누룩 만들기 현장에서 새로 합류한 젊은 여성이 바로 그 첩자라니 큰일이 아닐 수 없다. 다른 한편 오범수 교수는 한이를 돌봐주던 도우미가 갑작스레 일을 그만두게 되자 대안을 찾고 있었다. 이때 독고세리 조교가 자신이 맡겠다고 나서며 오 교수에게 안심하고 세미나를 다녀오라고 말한다. 하지만 세리의 엄마는 경험도 없는 딸이 남의 아이를 돌보겠다고 나선 데 대해 걱정하며 꾸짖는다. 세리의 의욕이 보기 좋지만 과연 감정적으로 얽히지는 않을까 염려되는 순간이다. 한편 오랜만에 줌바 댄스 모임의 모습을 드러낸 지옥분. 그녀를 반갑게 맞이하는 회원들 사이에서 김 원장이 보이지 않는다는 의문이 제기된다. 흥수는 곧바로 김 원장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연락이 닿지 않는다. 그날 오천수와 강소연은 결국 이혼 서류를 제출했다. 한때 부부였던 두 사람. 강소연이 마지막 인사로 악수를 청하자 천수는 두 동강난 결혼 반지를 건네며 3개월 후에 보자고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돌아선다. 한편 호텔 직원들은 회장의 깔끔한 성격을 두고 수다를 떨고 있다. 마 대표도 이에 동참하며 한 회장님은 절대 내 스타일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외친다. 그런데 이를 우연히 지나가며 듣게 된 한 회장은 얼굴을 찌푸리며 불쾌한 기색을 감추지 않는다. 그날 저녁 오천수는 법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친구 미순이 운영하는 편의점에 들른다. 그는 미순에게 넌 내 생명의 은인이다라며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언제든 연락하라고 다정한 말을 남긴다. 한편 오흥수는 김 원장과 연락이 닿지 않자 결국 피아노 학원 앞에서 기다리기로 한다. 이를 본 지옥분이 사정이 있으니 연락을 못하는 것 아니겠냐며 말려보지만 흥수는 뜻을 굽히지 않는다. 그 시각 LX 호텔에서 열린 음식 페어링 행사에서 마광숙 대표는 전통주와 음식을 맛보며 술도가 사장다운 면모를 보인다.
한 회장은 마 대표에게 과거의 발언에 대해 사과하며 꽃뱀이라는 표현이 오해였다고 정중하게 사과한다. 하지만 취기가 오른 마 대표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날 꽃뱀 취급할 수 있느냐 며 소리친다. 한 회장은 그녀가 과거에 여러 남성과 소개팅을 했던 것과 호텔에서의 행동을 오해했음을 설명하지만 마 대표는 그 모든 것이 어머니의 강요로 인해 이루어진 것이라며 억울함을 토로한다. 술에 취한 마 대표가 비틀거리는 모습을 본 한 회장은 그녀를 도와주기로 한다. 그런데 마 대표가 그의 어깨에 기대자 한 회장의 심장은 요동친다. 다음 날 아침 마 대표의 어머니는 밤새 술을 마시고 호텔 회장에게까지 폐를 끼쳤다며 딸을 꾸짖는다. 이에 광숙은 자신이 회장에게 택시비를 줬다는 말을 듣고 경악한다. 결국 마 대표는 한 회장을 찾아가 사과하며 서로의 실수를 퉁치자는 제안을 한다. 이에 한 회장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본다. 그러자 마 대표는 앞으로 조심하겠다며 고개를 숙인다. 그러자 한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마 대표, 진상은 맞아요. 하지만 밉상은 아니네요. 이제까지 티격태격하던 두 사람, 드디어 러브라인이 만들어지는 것일까?